제4장 혈맹맹주 자광성 노환양 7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4장 혈맹맹주 자광성 노환양 7화. 귀곡천의 천주종리원은 이건이 들고 있는 물건을 보며 심하게 몸을 떨고 경악했으며 또한 극심한 공포로 인해 얼굴이 누렇게 떴는데, 내가 준 선물 더러워서 가질 수가 없구나. 옛다, 다시 내가 가지거라. 휙, 슈수수, 슈수수. 이건은 가지고 있는 황금색 액체를 뿌렸고 이 액체는 날아가며 일정한 형상이 만들어졌는데, 헉! 이런, 귀곡천의 종리원은 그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녀석, 고개를 속히 들어라. 이건은 귀곡천 천주 천이공 종리원에게 호통을 쳤고 종리원은 화들짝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들게 되었다. 허허, 말이 되는가. 종리원의 얼굴은 고슴도치가 되어 있었다. 황금침들이 수천이나 되는 모양이었고 그 수천의 황금침들은 그의 얼굴을 온통 메웠다. 그의 얼굴에는 수많은 황금침이 빽빽하게 꽂혀 있었다. 또한 그의 얼굴은 사방으로 핏물이 흘렀고 사색이 되어 있었다. 확실히 그 황금색 침들은 종리원의 금도였다. 또한 그 금침은 자신의 얼굴에 꽂혀서 혈도가 제압되었는지 그는 얼굴을 찡그리거나 웃거나 울거나 할 수도 없었다. 그리고 이거는 그가 말도 못하도록 입 주변의 근육도 무기력하게 만들었다. 하하하하. 녀석, 이제야 귀신들의 왕처럼 생겼구나. 내 녀석이 자칭 귀신들의 왕처럼 부하들에게 명하여 귀신 탈을 쓰게 만들어 활동하게 하였으니 지금 너의 얼굴은 매우 잘 어울린다. 이제 오라. 너도 심판의 시간이다. 이건의 손짓에 귀곡천 천주 또한 종전 요지궁의 궁주 선화영처럼 딸려왔다. 종리원은 매우 당황했고 그는 급히 경력을 일으켰으나 무용지물이었다. 이건의 능공선물에 의해 이건이 원하는 대로 딸려가게 되었다. 이 자의 경력이 오갑자가 넘는단 말인가. 슥, 휙 휙 휙 휙 휙 휙. 이건의 손은 광속으로 종리원의 몸을 훑었다. 그의 몸은 구타 소리를 내기 시작하였고 이것은 꼭 동네 아낙네들이 빨래터에서 방망이로 빨래를 심하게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 이건의 손은 정광석화였고 어찌나 빠른지 불과 총각이었지만 그의 손은 보이지 않았으나 이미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한 것처럼 구타 소리가 장렬하였다. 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퍽. 참 인생이란.
이제 시간이 흘렀고 오늘 이곳에 있었던 혈맹 십가 중에 오직 살아있는 자는 오직 고고복례와 신여문의 문주만 남게 되었다. 지금 귀곡천의 천주도 썩은 볕단이 넘어지듯 넘어져 버렸고 쿵! 천주종리원도 요지궁의 궁주와 같은 처량한 존재가 되었고 이미 영혼은 그 육신을 떠나 삼도천을 건너고 있었다. 그래도 요지궁의 궁주는 얼굴만이라도 주안술이 풀려서 쭈글쭈글했을 뿐 얼굴에는 상처 하나 없었으나 지금 귀곡천 천주 종리원은 얼굴에 작은 핏방울이 수도 없이 맺혀 있었다. 얼굴에 박혀 있었던 황금침은 구타를 당하며 사방으로 떨어져 내렸거나 그의 얼굴 속으로 들어간 것 같았다. 아무튼 이제 이곳 연무장은 제법 조용하였으니 이제 신여문의 문주는 이리로 오시오. 이건의 무의도 무의였지만 이건의 말은 매우 진중하였고 그의 말 속에는 제석천의 권위가 담겼던가. 천하용녀는 천천히 걸어와 이건 앞에 섰다. 그녀의 키는 이건과 거의 같았고 허허, 이건의 키는 일반인보다 머리 하나 더 큰 매우 훤칠한 키였건만 오히려 천하용녀는 키도 키였지만 덩치도 적당하여 근육질의 육체를 가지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이 뒤에서 천하용녀를 보면 하늘의 천신장과 같은 용모로 인해 꼭 남자로 보았을 것이다. 왜 그대는 혈맹주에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계시오? 네? 고개를 들고 이건의 말에 엉뚱한 얼굴을 하였지만 이건 앞에서 고개를 다시 숙인다. 이보시오, 용녀. 내가 그대의 내력을 어느 정도 알게 되어 이야기하오. 그대는 어릴 때 낯선 이에게 순결을 잃었지요. 그리고 그대가 기억하는 것이라곤 그의 특유의 기와 냄새였을 것이오. 그대의 신여문은 남자를 멀리하지만 문주만 후대를 잇기 위하여 정절을 지키다가 단 한 번의 기회를 얻어 아이를 가질 수 있을 것이오. 내 말하지만 그것은 당신네 사문의 조사가 비뚤어진 신념, 즉 남자 혐오 사상 때문이요. 그러나 그녀는 방탕한 여인이었고 나중에 큰 깨달음으로 자신도 감당 못할 문규를 만들어 신여문의 제자들에게 지킬 것을 강요하고 저승으로 갔소. 그대도 이를 어느 정도 알 것이오. 오직 문주들만 신여문이 간직한 조사의 기사를 읽었을 것이오. 아니, 어찌 그러한 기사를 아시나요? 그것은 우리 사문의 대외비인데 내가 좀 강호의 해결사로 떠돌 때 강문파와 문중의 정보를 많이 알게 되었소. 아무튼 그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오. 혹시 그대는 나에게 나는 특유의 향기로 그대의 행사에 미련을 갖는 것이오? 맞소. 나는 그대의 숨결, 그것을 가지고 간 자와 같은 동양이요. 하지만 나는 그가 아니요. 그대가 나에게 행사하는 것을 참은 것은 오직 나의 몸에 밴 특유의 향기로 머뭇머뭇했을 것이오. 당신이 생각하는 그는 나와 같이 동방제국의 인물이었을 것이오. 하지만 그는 애석하게도 죽었소. 다만 나는 그의 유품을 수습할 수 있었소. 그리고 그의 일기를 읽었지요. 이건의 손에 하나의 책자가 들려 있었다.
이것을 받으시오. 그대가 그리워했던 55년 전 그대의 남자가 가졌던 유품이요. 사실 신여문의 문주는 이미 나이 73세의 여인이었다. 그녀는 중년 시기에 우연하게 귀한 주황과를 먹어서 나이가 20대 후반으로 보일 것이다. 그녀는 처녀 시절 동방제국의 후예인 고구려인을 만났고 짧은 시간 그와 함께 세월을 보냈으며 물론 신여문의 문주도 소문주로 연수행을 떠났을 때 홀로 강호 유람을 할 때 천국자인 동방제국의 후예를 만났다. 하지만 서로 가는 길이 너무 달랐고 서로 그 사명의 길을 포기할 수 없어 이들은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러나 이 여인은 자식을 몸에 품었으니 어찌 가혹한 운명이란 말인가. 그리고 여인의 아이는 여자아이가 아니라 결정적으로 남자아이였고 또한 이 아이, 여인의 자녀는 바로 혈맹 맹주의 양아들이 된 풍운대주였으니 이것을 제가 가져도 되나요? 그대를 위해 남겨진 유품이요. 나는 지저 무저갱에서 이것을 발견했소. 그리고 신여문의 천하용녀에 대한 이야기 부분에 당신이 이 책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소. 당연히 이 서책은 당신 것이요. 당신의 남자의 유품이니 말이요. 혹시 당신도 그렇소. 나도 그와 같이 동방제국의 천국자요. 역시 그랬군요. 저는 동방제국의 사명을 조금 알고 있어요. 내가 혈맹에 있었던 것은 물론 세상 남자들에게 대한 사문의 복수도 있었지만 우리 신여문은 그래도 도가 계열의 무공을 연공하고 있어서 이곳 혈맹과는 맞지 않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요, 문주. 혹시 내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네, 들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미 당신의 남편에게 받은 것이 있어 문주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지요. 말씀하세요. 대엽이 폭강성과 천적인 것을 알아요. 그리고 내가 혈맹에 있었던 것은 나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였어요. 나는 혈맹의 맹주가 이미 30년 전에 폭강성이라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거든요. 노환양과 함께 있으면 언젠가 나의 남자를 보게 될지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였지요. 그런데 죽었군요. 네, 그는 여러 폭강성을 한 번에 상대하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폭강성 중에 꾀를 잘 내는 녀석이 혈맹 맹주보다 뛰어난 놈이 있었고 그의 함정에 빠져 허망하게 지저 무저갱에서 죽게 되었지요. 흑, 그렇군요. 저는 일기를 읽으면서 천하용녀께서 의외로 천국저와 동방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아신다는 것을 알았어? 혈맹주와는 이제 관계를 끊으시지요. 그는 이후로 내게 죽을 운명입니다. 아, 그는 오늘이 다 되기 전에 죽을 것이요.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아시는지요? 그는 이곳 포상현을 벗어나지 않았을 것이요. 어찌된 이유인지 그는 이곳을 벗어나지 않고 있군요. 네, 대엽의 말씀대로입니다. 그는 이곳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가 이곳 천상국을 마교의 힘을 빌려서 무너뜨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이곳 포상현에 자신의 또 다른 세력을 만들기 희망했습니다. 다른 폭강성과 대결하기 위한 안배를 이곳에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많은 부분 효과적인 강시대를 만들었으니까요. 강시대라. 이거는 천하용녀의 말에 강시라는 존재를 사색이나 하는 듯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보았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